자, 이제 카센터에서 하체 점검하고 소모품 상태 보고 나왔습니다. 주행거리가 이만 구천칠백구십 킬로미터 딱 주행한 LF쏘나타 이천십오 년입니다. 일 년에 거의 한 사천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진짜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었고요. 어저께 제가 경기도 수원에서 봤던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와는 거의 비슷한 옵션에 비슷한 상태지만 금액 차이가 꽤 납니다. 어저께는 천백팔십만 원, 이번 차량은, 어, 천사백칠십만 원. 이렇게 금액 차이가 나는 거는 뭐 어차피 희소성입니다. 어, 이, 삼만 킬로미터대의 십오 년식이 잘 없고요. 또 이 정도 옵션이 장착된 짧은 주행거리 차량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가치가 높게 평가가 됐고 시세보다 당연히 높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십일만 킬로미터가 넘는 차량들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대수도 많고 고를 수 있는, 어, 매물 수량도 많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죠. 가격이라도 싸야지 비슷한 차량 중에 선택을 빨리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이 광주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광주까지 수원에 있는 에스케이브이원이라는 부산에서 경기도 용인으로 구매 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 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 대행하러 나왔는데요. 옆에 있는 차량을 저희 구독자님께 추천드리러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구매 대행하러 왔습니다. 어저께는 경기도 수원 가서 흰색 LF쏘나타 가솔린 차량을 봤는데 오늘은 울산에 와서 검은색 LF쏘나타 가솔린 차량을 보고 있습니다. 등급도 똑같지만 완전 차이 나는 게 가격 자체가 한 삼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 차량이 삼백만 원 정도 비싼데 연식도 비슷하고 사고 유무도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비싸냐면 이 차량의 주행거리가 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정말 짧은 주행거리 차량이거든요. 어, 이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오 년이다 그러면 찾아봐도 전국적으로 매물이 많이 없습니다. 근데 십만 킬로미터 넘는 차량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하체 점검과 소모품 상태를 꼼꼼하게 확인할 건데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당연히 누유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떤 걸 볼 거냐면 하체의 부식이나 사고 여부를 꼼꼼하게 점검을 할 건데, 물론 다른 주행거리 많은 차량도 비슷하게 보지만 주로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은 누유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주행거리를 짧게 운행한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외관이나 옵션 또 깨끗한 차량을 찾기 때문에 그에 맞는 깨끗한 차량인지 꼼꼼하게 점검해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저는 부산에 있는 딜러고요. 차량은 울산에 있는 차량입니다. 구매대행 의뢰해주신 구독자님께서는 경남 밀양에 있는 구독자님께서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바로 카센터로 출발해서 하체 점검 시작할게요.
자, 오늘 점검할 LF쏘나타 가솔린 차량이죠. 주행거리가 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짧은 주행거리 차량들은 하체의 누유나 그런 것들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소모품이겠죠. 어, 주행거리 짧다고 해서 소모품이 다 괜찮은 건 아닙니다. 뒤에 보시면 타이어도 고무기가 이제 빠지고 있죠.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주름이 져 가고 있습니다. 바깥쪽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타이어가 앞쪽으로 들어갔으면 교체를 좀 고려해 볼 만한데 다행히 뒤쪽이라서 좀 더 타시고 교체하시면 됩니다. 자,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쇼바나 스프링이나 링크 이런 것들은 다 괜찮습니다. 이번 차량의 또 다른 특징이 어떤 거냐면 하체에 언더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어, 이 뼈대 부분이나 실리콘 마감재 부분에 코팅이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뒤쪽부터 앞쪽까지 언더코팅이 싹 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잘 쓰는 언더코팅 재질이 아니거든요. 저기 안 보이는 안쪽까지도 언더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남았고 뒷타이어보다 좀 더 심하게 이렇게 자글자글 주름이 가 있죠. 요거는 앞 타이어 교체가 필요합니다. 나머지 lower arm이나 아니면 뭐 조인트, tie rod end 쇼바 이런 부분도 괜찮고요. 링크도 터진 데 없습니다. 특히 제일 앞쪽에 있는 라디에이터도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삼일에 만들어진 라디에이터입니다. 앞쪽에 사고가 없었기 때문에 출고 당시에 만들어진 라디에이터가 꼽혀 있고, 안개등 택도 보시면 이천십오 년 사월 삼십일날 만들어진 안개등입니다. 그래서, 어, 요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앞쪽에는 사고가 없었다. 근데 요거 흙받이 한번 교체를 하신 것 같네요. 이렇게 홀로그램이 붙어져 있는 거는 흑받이만 따로 교체를 하신 것 같습니다. 자, 당연히 삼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엔진 쪽에 누유 없고 미션 쪽에 누유 없습니다. 위쪽으로 약간 올라가면 엔진 헤드 쪽에도 깨끗하고요. 프론트 케이스 깨끗합니다. 뭐 누유랑 전혀 관계없는 차량입니다. 올라가서 간단한 소모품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짧죠? 이 차량은 지금 부동액도 괜찮고요. 상태도 좋죠. 보조 탱크의 양도 충분하고요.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좋고 양도 괜찮습니다. 브레이크 라인 자체가 지금 절반 이상씩 남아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오일 자체가 내려가지 않았죠. 그래서 브레이크 오일은 나중에 앞에 브레이크 라인 교체할 때 같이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고, 엔진 오일은 교체 타이밍이 됐습니다. 어, 엔진 오일은 이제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타신 것 같고요. 구입하시면 엔진 오일부터 한번 교체하시면 됩니다. 자, 배터리 보시면 에이지엠 팔십 엘이라고 적혀 있는데 딘 타입이죠. 그래서 이 차량의 순정 배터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아마 교체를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맨날 주행거리 많은 차량만 보다 보니까 이건 이제 순정 벨트 그대로고요. 벨트 자체가 완전 새 겁니다. 그죠? 글자도 아직 벗겨지지 않은 진짜 짧은 주행거리의 차량이 맞습니다. 혹시 짧은 주행거리의 차량을 보시는 분들은 이게 주행거리 조작이 아닌가 생각을 하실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 요즘에 조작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고 조작하면은 처벌이 더 강하기 때문에 조작하는 일이 없고요. 요런 하체 상태나 소모품 상태, 그 다음에 이런 벨트류만 봐도 진짜 주행거리 짧은, 짧게 주행한 차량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습니다. 차량 뭐 큰 이상 없네요.
자, 이번 LF쏘나타 외관 상태 보겠습니다. 검은색 차량은 이색 현상이라고 색상 차이 때문에 뭐 색상이 달라 보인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대신에 단점으로는 이제 잔 스크래치가 눈에 잘 보인다는 거죠. 장점으로는 광택을 한번 내놓으면 그렇게 예뻐 보일 수가 없습니다. 검은색 차량 관리는 약간 좀 까다롭지만 그래도 관리 잘 된 검은색 차량은 진짜 예쁘거든요. 약간 부지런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 교체된 부분이 여기 조수석 앞문짝과 조수석 앞핸더, 운전석 앞핸더, 이렇게 세 곳의 외판 부위 교체가 있습니다. 근데 교체도 잘 돼 있고 뭐 특별하게 도색이 이상하게 됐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도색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뭐 일반인들이 봐서는 교체됐는지 안 됐는지 전혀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는 문콕도 거의 없고요. 스크래치나 아니면 긁힌 부분도 없습니다. 트렁크 볼게요. 음, 어, 타이어 리페어 키트 마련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는 사고 흔적 없고 물이 고였다거나 어, 물이 찼던 흔적 없이 트렁크 상태도 깨끗합니다. 자, 이번 차량 외관 상태는 뭐 A급으로 봐도 됩니다. 삼만 킬로미터도 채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외관이 더럽다 그러면 좀 뭔가 이상하겠죠. 자, 대신에 휠기스가 약간씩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휠에 약간 잔 스크래치들이 있죠. 어, 요건 참고로 구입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구매대행 의뢰해주신 구독자님께서는 짧은 주행거리 차량을 찾으셨습니다. 사만 킬로미터 이하대에 LF쏘나타를 찾으셨고 가솔린 모델을 찾았기 때문에 어, 왜 그렇게 짧은 주행거리를 찾으셨냐 물어보니까 계신 곳 자체가 정비를 받기에 좀 까다롭고 좀 멀리 있는 카센터에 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짧은 게 아무래도 차량 고장이나 차량 상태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문의를 주셨습니다. 이번 차량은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차량 내부가 진짜 깨끗합니다. 어, 주행거리 짧은 차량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런 스티커 같은 거, 이 스티커 보이시나요? 이런 스티커들을 잘 안 떼세요. 차를 많이 안 타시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냅두고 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스티커가 어디 어디 있냐면 오디오 시스템에도 붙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어, 여기 공조기도 아직 안 뗐습니다. 아래쪽에 기어 노브 옆에도 이거 스티커 안 뗀 거고요. 핸들에도 있습니다. 핸들 안쪽에 이렇게 스티커가 이렇게 있죠. 어. 자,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이고 아래쪽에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돼 있고요. 열선 시트 잘 작동되고 열선 핸들 잘 작동됩니다. 자, 어제 수원 차량보다 옵션이 하나 더 들어갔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들어갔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전방 센서까지 있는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당연하게 크루즈 컨트롤과 블루투스 뒤쪽에 오토 라이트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 여기도 스티커를 안 뗐네요. 아, 진짜 확 뜯어버리고 싶은데 어, 그 재미는 구매대행 의뢰해주신 구독자님께 넘기겠습니다. 뒤쪽에 가죽 시트 상태는 사람을 거의 한 번도 안 태운 것처럼 굉장히 깔끔합니다. 보시기에도 가죽 시트가 굉장히 깔끔하죠. 어. 자, 도어 트림에도 마찬가지고 어, 도어 트림 마감재 자체가 깨끗합니다. 아, 여기 여기 약간 뭔가가 찍힌 흔적이 있네요. 요거 좀 아쉽네요. 어, 요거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약간 도돌도돌 올라왔죠.
자, 뒷좌석에는 에어 벤트 있고 십이 볼트 아울렛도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백 포켓 깨끗하고요. 가죽 시트 자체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 차량이라서 그렇고요. 자, 주행거리가 보이시죠? 어, 이만 구천칠백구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 어제 봤던 천백팔십만 원짜리 차량과는 또 다른 옵션 차이죠. 보시면 블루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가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의 옵션 가격 차이가 한 백만 원 정도 납니다. 이게 휴대폰이랑 차량이랑 연결을 해서 차량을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시게 되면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거 참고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어, 블루링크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고 담배 냄새 안 났고요. 에어백도 측면 에어백과 커튼 에어백, 안전사고 옵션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갔던 차량입니다. 자, 이번 LF쏘나타 구매 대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어, 가솔린 차량이었고 주행거리 짧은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 판매되는 금액이 천사백칠십만 원에 판매되는 차량입니다. 옵션 스마트 등급이라는 등급인데 거기에 추가 옵션으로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를 포함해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이런 편의상 옵션도 풍부하게 장착이 된 그런 매물입니다. 자, 주행거리 짧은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큰 걱정하지 마시고 외관 상태나 아니면 실내 상태 보시고 내가 당장 구입해서 어떤 소모품을 얼만큼 교체해야 되는지 요것만 알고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부식이 없는 차량, 누수가 없는 차량, 하체 쪽에 큰 사고 없는 차량만 선별해서 고르신다면 주행거리 짧은 차량은 뭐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보다는 확실히 가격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는 십일만 킬로미터짜리 차량이 천백팔십만 원에 판매가 됐고, 오늘은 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 천사백칠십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됐습니다. 금액적으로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비싸게 판매 중이니까 그 정도 갭 차이는 충분히 있다고 느끼셔야 됩니다. 차량을 만약에 구입하시면 엔진 오일만 교체하시면 문제 없습니다. 자, 차파는 최부장이었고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차 출고하기 전에 어, 엔진오일 교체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는 한 대분을 교체를 할 겁니다. 자, 요게 교체되는 타이어고요. 타이어 tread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 타이어 연식이 이천이십 년 타이어입니다. 그러니까 어, 중고 타이어로 한 대분을 다 교체할 거예요. 이 타이어가 LF쏘나타에 꽂혀있던 타이어입니다. 출고 타이어인데 하체 점검했을 때 확인했던 것처럼 이렇게 고무기가 다 빠져 있어서 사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구매 대행 의뢰해주신 구독자님과 상의해서 이 차량의 뒷타이어까지, 그러니까 타이어 전체를 다 중고 타이어로 교체하는 걸로, 어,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타이어 교체하고 엔진오일 교체하고, 어, 손님에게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